안녕하세요. 제임스아재 제임스입니다. 쇼핑 시즌을 맞아서 드래곤볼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을 잠깐 봤고요. 이게 제가 쇼핑한 게 아니고 지금 석 달 동안 타면서 제가 구매했던 것보다는 이중 지출을 좀 줄이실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텐데, 예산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17불 정도 나왔네요. 여기 포함 안 된 게 타이어하고 튜브, 페달 포함 안 돼 있고, 페달은 평페달 하시거나 클립 페달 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포함 안 시켰고요. 기본적으로 자전거를 로드 자전거 바이크 보시면 부품들이 필요하죠. 주요한 부품들이 있는데 설명을 드리면 groupset이라고 해가지고 레버, shift, 변속, 브레이크 레버, 크랭크, 페달링을 해주는 크랭크, 그 다음에 페달, 그 다음에 체인, 구동계죠. 그 다음에 sprocket 있고, 그 다음에 rear derailleur, 그 다음에 front derailleur, front 변속, rear 변속을 담당해주죠. 그리고 브레이크, 요렇게가 지금 구동계로 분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휠, 저는 카본 휠 있고, 그 다음에 프레임, carbon frame이고, 그 다음에 카본안장, 카본스템, carbon handlebar, 그 다음에 handlebar tape, 속도계, 전조등 이렇게 있습니다. 물통 케이지가 있겠네요. 물통 케이지, 장바구니 안 담아놨다. 요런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고, 우선 지금 여기서 제가 지금 장바구니에 막 담아놨어요. 일일이 검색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기본적으로 담아놨고요. 구동계부터 보겠습니다. 제가 구동계를 처음에 제가 구매한 거는 SENSAH였거든요. 얘네 derailleur를 사실 쓰기가 애매해요. 얘네 쓸 필요가 없는데, 그래서 지금 이 구동계는 버리고 레버만 필요해 가지고 보시면 지금 레버만 67불이거든요. 레버만 요 두 개 레버만 담아놨고, 그 다음에 변속 케이블, 이 부분은 고급 사셔도 되고 저가 사셔도 되는데, 그 다음에 좀 내려가면 변속 케이블 속선들 이렇게 들어있고요. 제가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있는 상품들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구동계에 들어가는 크랭크, 지금 제 거 달려있는 CBR 하드락이고요. 그 다음에 선샤인 11단 sprocket, 가격 죽이죠. 이 크랭크가 71불, 이 11단 sprocket이 24불, 그 다음에 KMC 체인 10단 29불, 그 다음에 스램 라이벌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지금 시마노 울테그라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89불이고요. 105 브레이크가 70불. 저는 그냥 스램 라이벌로 57불짜리 구매했거든요. front derailleur 같은 경우도 울테그라 게 37불, 저는 지금 SENSAH 엠파이어 조합의 저렴이 티아그라인데, 지금 티아그라 27불, 울테그라가 37불. 그럼 만원, 12,000원 정도 차이 나는 거죠. 그 다음에 시마노 105 rear derailleur R7000 GS. 지금 이건 쇼케이지로 되어 있는데 GS가 한 5, 6불 비싸더라고요. 그 GS 같은 경우는 34T까지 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없어가지고 다 품절인 것 같아요. Groupset에 들어가는 BB, bottom bracket, tool 그냥 같이 포함돼서 24불이어서, 네, 제가 구매한 프레임에 들어가는 BB는 BSA 68이었거든요. 68mm짜리. 그래서 그 규격으로 보면 24불 돼 있고요. carbon frame 310불. 가격이 많이 올라 있어요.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그 가격 올리고 가격을 올려놓고 할인하면 무슨 의미가 있는지. 아무튼 기존에 제가 구매했을 때보다 10% 정도 가격이 다 올랐네요. 아, 얘네는 그대로야. 그 CSC 저는 그냥 카본휠 제가 60mm clincher로 일단 정해놨고요. 이렇게 담아놨고, 네, 토식 full carbon, 네, 쿠션이 없는 그냥 안장인데 카본 안장이랑 18불짜리. 그 다음에 stem, 요 stem은 full carbon이고요. 알루미늄하고 섞인 카본 stem들이 있는데 그거 속지 마시고 full carbon 이왕이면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각도가 6도에 100mm짜리 stem을 저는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왕이면 aero handlebar인데 이거는 저도 처음 봤는데 검색하다 보니까 괜찮아서 이 디자인이 괜찮더라고요. 420mm짜리 쓰고 있는데 inner cable routing까지 돼요. 얘네 보면 이렇게 inner cable routing까지 돼요. 세트로 조합이 돼 있더라고요. 이 디자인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그냥 뭐, 네, 이 가격이면 420, 38불이면 제가 한국에서 저는 뭐 사정이 있어서 한국에 있는 걸 구매했는데 한국에서 사는 가격하고 비슷하네요. 제가 구매한 거랑 비슷한 가격인데 디자인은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멋있죠? 이게 캐년 에어로에 들어가는 요 handlebar 아주 디자인 좋네요. 테프론 코팅 변속, 그 다음 브레이크 속선들 1.36, 1.4불, 1.19, 1.12. 네, 보시면 굉장히 저렴한데 이거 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조등 800루멘짜리. 네, 배터리가 좀 조르긴 한데 밝은 게 좋으니까 야라 하실 때 밝은 라이트가 좋거든요. 32불 정도. 이것도 제가 구매했을 때 28불인가 그랬는데 비싸요. 데칼, 이왕이면 프레임에 데칼도 붙여주시면 좋으니까, 네, 밍밍하거든요. 크로스, G 플러스, 속도계, stem mount, 센서들, 네, cadence하고 스피드 센서, 심박 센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는데 스피드 없이 cadence하고 심박만 하셔도 돼요. 스피드는 GPS에서 잡아주거든요. 근데 이제 실내 로라 타고 그러실 때 혹시 필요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그냥 센서 3개를 했고요. 케이블 겉선 이렇게 있고, 겉선이 꽤 비싸요. 얘네만 하면 케이블 겉선이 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왜냐면 케이블 속선은 나중에 교체가 가능하신데 이 케이블 겉선은 설치를 해 놓으시면 요즘엔 다 inner routing이라서 굉장히 귀찮아요. 이거 케이블 갈기가. 그래서 오래 쓰셔야 되는데 기왕이면은 시마노라든가 이름 있는 브랜드에 좀 고급 속선을 겉선을 쓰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. 지금 얘네 겉선만 하더라도 가격이 한 21불 정도 해요.
근데 만약에 고급으로 하시면 4, 5만원 정도 들어가긴 할 텐데, 한 10,000원 정도 더 쓰시면 굉장히 더 고급 버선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담아놨고요. 그 SENSAH의 레버, 이 레버만 하면 67불, 굉장히 저렴하죠. 그래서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면 지금 groupset을 저는 SENSAH 엠파이어 11단짜리 groupset 그냥 세트로 되어 있는 거 몰랐기 때문에 280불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지금 그 구성에서 브레이크가 거지 같고요. 그래서 브레이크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front derailleur가 필요가 없어요. rear derailleur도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시마노 거하고 티아그라 거 구매하느라고 이중 지출을 했거든요. 뭐 그런 부분 감안하면 일단 SENSAH의 그 레버를 구매하신다 치고 67불짜리 구매하시고, 그 다음에 들어갈 게 보시면 BB 들어가야 되고요. groupset에 포함되거든요. BB, 티아그라 front derailleur하고 105 rear derailleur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. 저는 지금 브레이크가 다 비싼데 저는 그냥 스램 라이벌 적당한 가격에서 이거 구매했고, 그 다음 체인, 네, 이렇게 들어가고, sprocket, 네, 카세트 들어가고, 크랭크 들어가서 요 조합을 하면 355불, 356불이죠. 근데 여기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얘네들 가격을 좀 올려놨어요. 그래서 10% 정도 올라간 가격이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쿠폰 할인까지 다 쿠폰 할인 같은 거 적용 안 돼 있거든요. 하시면 한 320불 정도 되는데, 요 구성이면 제가 구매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구성으로 groupset을 갖추시게 되는 거니까 이중지출 없이 쓸데없이 얘네가 보내주는 체인도 그저 그렇거든요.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좋은 구성으로 비슷한 가격대니까 요렇게 추천드리고요. 장바구니에 있는 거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이 crankset, 그 경량 crankset이라고 하는데, 보시면 여기 그 장바구니 담을 때 보시면 170mm 34 50T. 근데 이 170mm, 얘는 172.5mm, 또 여기 보면 170mm, 그 다음에 165mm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크랭크의 길이에요. 길이. 페달링 축 길이죠. 근데 저는 그냥 172.5mm 짜리 했거든요. 제 키가 크다고 생각해서. 근데 몰랐는데 시마노 규격은 165mm예요. 이 축 거리가 165mm 정도 하시는데 키가 크시다 하시면 170 정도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굳이 막 그 172.5, 175까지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해외 유저들도 165 정도 하더라고요. 170 정도 하거나 키 큰 친구들은. 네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crankset 장점이 경량화이고, 그 다음에 3450, 큰 게 50 sprocket이 34T 2단짜리고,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랭크 길이가 있죠. 이게 모르시면 그냥 기본으로 165 정도 사시는 게, 키가 크시면 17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 이거 괜찮더라고요. 여기 보면 sprocket 크기도 다양하고 3450T가 있고 3652T가 있고, 작은 게 36, 그 다음에 52T가 있고, 그 다음에 3953T가 있죠. 자, 이 기어비 같은 경우는 계산을 좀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기본으로 3450T를 그냥 했고요. 3652T 정도 할 걸 그랬나 싶기도 한데, 네. 그 다음에 디자인이 좀 구리긴 해요. 요게 근데 잘 안 보여서, 특히 이 하드 락 부분이, 근데 어차피 이거 안 보이니까 깔끔한 디자인이어서 네, 저는 요걸 구매를 했습니다. 선샤인의, 이 선샤인이 SENSAH의 자회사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선샤인의 11단 sprocket 1132T. 근데 저는 이거 써봤는데 굉장히 좋고요. 마모도 잘 안되고 아직까지 뭐 특별히 마모 없고 괜찮더라고요. 24불 <laughs> 대단하다. 기어비를 볼까요? 기어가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11, 12, 13, 15, 17, 19, 21, 23, 25, 28, 32. 솔직히 11, 12, 13, 14, 15, 16, 15, 16, 17, 18, 19 요 정도, 뭐 20, 요 사이에 22, 요 사이가 굉장히 많이 쓰는 중역대인데, 뭐 19, 20, 21, 22 요런 정도 됐으면 좋은데, 28에서 요거를 그냥 건너뛰면서 32T 가느라고. 근데 요 군데 하나 채워주면 좋은데, 32T를 솔직히 저는 써왔는데 쓰고 있지만 남산 갈 때나 써볼까, uphill 경사도 심한 곳에 쓸까 했는데, 나중에는 제가 어디 멀리 가게 되면 쓸 텐데, 근처라든가 뭐 아이유 고개에서도 32T까지 써본 적이 없어요. 5도 이상 되는 경사를 거의 안 가봐서 32 필요성이 있나 싶기도 하고, 그래서 28T로 끝내고 중역대를 좀 보강해주는 구성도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28T짜리 그 sprocket을 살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KMC 체인, 요거 한국에도 팔고 있고 35,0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냥 국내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스램 라이벌, 네, dual pivot 브레이크인데 좀 약간 가벼워, 경량화예요. 가벼워서 그냥 전 이걸 구매했고요. 스램이니까. 근데 뭐 울테그라도 가볍고 좋으니까. 근데 울테그라 비싸죠. 90불이면. 그 다음에 105도 70불 정도 하는 거죠. 네, 비싸네요. 좋긴 하죠. 시마노께 안정적이고. 105 그 front derailleur를, derailleur 구매하실 때 뭐 프레임이 그 튜브 방식이면 요걸 쓰셔야 되고, 클램프 방식, 요 방식이 브레이즈돈, 그 다음에 클램프, 요걸 클램프라고 하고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BB는 구매하시고자 하는 프레임마다 BB 규격이 틀려요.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제 프레임에는, 제가 구매한 프레임에는 이 BSA68 사이즈 BB가 들어가서 전 요걸 담아놨고요. 그 다음에 QR은 필요 없습니다. 휠 살 때 줍니다. 네, 제가 구매한 BXT 프레임이고요.
얘네 종류가 많아요. 자기네 로고 넣어가지고 화려하게 도색한 모델도 있는데 요거는 좀 가격이 비싸요. 뭐 440, 50불 정도, 도장비가 50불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뭐 로고 상관없이 그냥 컬러풀한 거 타고 싶으시면 요거 구매하는 것도 방법이죠. 뭐 프레임 도장비 50불이면 본인이 셀프로 하실 거 아니면. 근데 이 회사가 보면은 약간 얘네가 MTB 쪽에 조금 MTB 프레임에 특화된 회사 같아요. 왜냐하면 이 BSA68 그 프레임도 MTB 쪽에 많이 쓰이는 BB거든요. 로드에는 많이 안 쓰는데 아무튼 들어가 있고, 네, geometry top tube length가 56.5까지 나오고요. 그다음에 헤드, 요걸 좀 보시면 좋은데 키가 크시면 180 이상이시면 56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는 사실 54를 54.6이어서 54를 했는데 약간 짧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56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. 키가 180 이상이면 56, 180 이하면 53이나 54 정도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geometry는 뭐 이 사이즈를 어떻게 하냐면 프레임 사이즈는 자신이 좀 타보셔야 되는데, 저는 어떻게 알았냐면 51 사이즈를 한번 타본 적이 있어가지고 되게 작았거든요. 그래서 작다 생각해가지고, 근데 프레임은 큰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만약에 4 사이즈는 180까지 탈 수가 있게 되어 있고 56 사이즈는 180부터 뭐 190이다. 그러면 중간에 겹쳐지잖아요. 그럼 56 하셔도 180이신, 키가 180이어도 56 하셔도 문제 없습니다. 제가 타보니까요. 네, 포크가 좀 안 이쁜데, 네, 뭐 이렇게 돼 있고, 뭐 DI2까지 뭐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rim brake hole 돼 있고, 여기가 지금 BB가 얘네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BSA 68로. 근데 지금 아예 프레임에 이 마운트 없이 프레스 핏으로 고정하는 베어링이 있거든요. BB가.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로드를 많이 쓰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저는 이걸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에 C clamp, 이 참 계속 미끄러져 내리는 C clamp. 그래서 보시면 여기 geometry 이렇게 있고요. 프레임은 요거 말고 본인이 원하시는 디자인 예쁜 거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CSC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사이즈별로. 그래서 요거 보시고 제가 구매한 건 뭐 clincher 타입으로 50mm, 60mm 이렇게 했고요. 80mm 좀 많이 크죠. UD mat. 안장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안장은 어차피 워낙 개인적인 거라, 스템은 아까도 설명드렸는데 이 full carbon stem으로 알카본이라고 해갖고 알루미늄하고 섞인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카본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뭐 별 차이는 없는데 그냥 그래도 이왕이면 네, 풀 카본 하시는 게 좋으니까 가격 차이도 안 나요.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aero handlebar. 와, 이거 사고 싶네. 사고 싶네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냥 요 디자인으로는 그 438불이잖아요.
여기에다 케이블 타이라고, 별거 아닌데 되게 비싸져요. 이 케이블 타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하면 61불이 되거든요. 이게 케이블 타이가 그 inner 케이블 routing 하시려면 그 인터벌 요거 inner 케이블 routing 하는 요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. 요거랑 합쳐진 요게 54불. 이건 뭐 54불. 케이블 타이하고 저는 그냥 요것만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보시면 어차피 그 아예 internal로 들어갈 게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케이블을 내 가지고 스템은 이거 안 쓰셔도 되고, 이거는 또 알루미늄 스템이에요. 카본이 아니에요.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까 그 스템이 카본이거든요. 제가 말씀드린 stem material이 알루미늄 alloy죠. Full carbon T800, T800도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닌데, 네, 그래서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테프론 코팅 케이블 볼까요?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렴해서 한국에서도 팔아요. 근데 한국에서도 뭐 2,000원 정도 하는데 뭐 한국에서 구매하셔도 되고, 근데 이 케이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냥 은색 저렴이 케이블보다는 얘가 훨씬 더 보드랍고요. 뭐 내구성이, 그러니까 겉에 코팅이 언제 벗겨질지 모르는데 저렴하니까 이 케이블은 나중에 쉽게 교체 가능하세요. 그 다음에 네, 제가 구매한 이것도 가격 많이 올려놨네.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가격 올려가지고 한국도 그러더니 뭐 중국 애들도 장사 수완이 그렇게 늘은 거죠. 얄팍한 수작들을 하고 있네요. 뭐 아무튼 저희 뭐 이거 저 800루멘짜리 굉장히 만족하며 쓰고 있고, 배터리가 조루라서 아쉽게도 5000mAh가 들어간 모델은 이 디자인이 없고 동그란 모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요즘에 야라 많이 안 하니까 요 정도 저렴이를 쓰시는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800루멘 정도 되는 걸로 다른 모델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 아까 밋밋한 프레임에 제가 붙어있는 이 <laughs> 데칼입니다. 요 그렇게 해갖고 이거 프레임의 양쪽에 붙이실 수 있고, seat post라든가 사이즈는 chainstay에 맞더라고요. 뭐 붙이실 수 있게 이렇게 해서 구성이 돼가지고 5불 정도 하니까, 6불 정도 하니까 저렴한 편이에요. 한국에도 요거 데칼 되게 이쁘게 파시는 분 있는데 그분은 좀 비싸죠. 크로스 속도계, 그냥 이 G 플러스 옵션 안 끼고 G 플러스만 하면 40불이거든요. 이 구성이 지금 stem mount 주고 심박 센서, 그 다음에 cadence 센서로 쓸 수 있는 거 센서가 하나 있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센서가 하나 더 있거든요. 스피드 센서. 왜냐하면 실내에서 로라 탈 때도 쓰려고. 근데 실내 로라 탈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구성하시는 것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방법입니다. 근데 겨울에는 실내에서 로라를 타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냥, 자, 아까 보면은 센서 하나, 심박, 그 cadence, 심박, 마운트 세트로 해서 이렇게 구성하면은 72불이죠. 자, 따로따로 구성을 해볼까요? 39불짜리 하나, 40불짜리 하나 사고요. 배송비 들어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스템 마운트 똑같은 구성입니다. 그 다음에 심박 센서, 그 다음에 센서 2개. 네, 89.38. 그러면 아까 이 구성은 지금 아까보다 18불이 더 비싸잖아요. 그러면 여기 센서를, 이게 지금 25불이니까 한 12불 하면 5, 6불 비싸지는 건데, 그냥 뭐 구성은 하시기 나름이니까. 네, 뭐 속도계 구성은 나중에 저기 해보시고요. 이 스템 마운트 되게 저렴한데 색깔도 여러 가지죠. 중요한 게 요거예요. 이 라이트를, 얘가 이제 라이트를 이렇게 달 수가 있어요. 밑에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라이트를 달 수가 있죠. 이게 굉장히 편해요. 여기에다 그 aero handlebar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공간이 안 나와서 보통 라이트 마운트가 애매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래서 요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마운트 중요하고요. 케이블, 겉선, 속선, 뭐 얘네 3m에 이게 3m에 5,000원이거든요. 근데 겉선은 한번 장착하면 브레이크라든가 기어 속선은 교체하실 수가 있죠. 뭐 1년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하지만 겉선은 설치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요. 귀찮아요. 뭐 한 번에 바꿔주시는 방법도 있긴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그 바이크 빌딩 할 때 이 케이블 라우팅 하는데 엄청 시간 허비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얘네는 진짜 만지고 싶지 않아요. 그래서 속선은 그냥 빼고 할 수 있는데 얘네는 아예, 얘네는 좀 좋은 걸 쓰시는데 일단은 이렇게 잡아봤고요. SENSAH의 레버 세트만 해서 그냥 요것만 가지고, 전 요것만 살걸. <laughs> 쓸데없이 이 구성도 있어요. 아, 근데 재밌는 게 얘네가 이 SENSAH 이 구성 보시면 GS예요. 시마노도 GS가 있는 것처럼 얘네도 rear derailleur가 3, 4까지 낄 수 있는 GS 모델이 있더라고요. 제가 구매할 때는 없었거든요. 이게 지금 프로에 들어가는 그 엠파이어 프로라는 모델에 들어가는 그 derailleur예요. 12단짜리 12단 변속이 가능한 그 derailleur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GS라고 구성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거는 그냥 바로 derailleur hanger 그 어댑터 없이 낄 수가 있어서 3, 4까지. 네, 이 정도로 해서 지금 구성을 했고요. 아까 보신 것처럼 전 따로따로 구성으로 가볼게요. 자, 레버 끼고 케이블 겉선, 그 다음에 속도계, 센서들, 마운트, 속도계 본체, 뭐 데칼 껴줘야죠.
이왕 하는 거 전조등도 사셔야죠. 자, 브레이크, 변속 케이블, 속선, 그 다음에 페가수스, 네, 페가수스, 네, aero handlebar, 네, stem하고 카본 stem, full carbon stem 안장, 알카본이 아니고 full carbon. 그 다음에 카본 휠. 카본 휠은 가급적이면 한 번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더 비싼 걸 하시거나 요걸 하시는 거나. 근데 그냥 바이크 빌딩 할 때 저처럼, 저는 그냥 120불짜리 매빅 카피 알루 휠을 샀는데 카본은 나중에 해야지 그러고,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제 그것도 이중 지출이 됐죠. 그래서 그냥 200불 추가하셔서 카본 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프레임도 종류가 여러 가지죠. 그 다음에 저는 경량화 이 QR이 경량 QR이거든요. 요거를 구매 11불밖에 안 해서 경량인데 가볍긴 해요. 100g 가벼워요. 만약에 쟤네가 200g이다. 이거보다 두 배는 일반적으로 이거는 포함 안 시킬 건데, 왜냐면 휠 사면 QR을 줘요. Quick release QR을 주는데, 그래서 이거 포함 안 시키는데 그냥 뭐 사실 분은 사셔도 되고, 그다음 BB가 들어가야 되고요. Bottom bracket, 요 tool도 어차피 함께 주니까. 그 다음에 아까 저 레버만 했죠. 그래서 저는 derailleur는 시마노 105 티아그라 Brazed on 방식의 front derailleur, 그 다음에 rear는 105 rear derailleur. GS로 구매하셔야 돼요. SS가 아니고. 나중에 한국에서 찾아보시면 있어요. 65,000원 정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전 시마노 싫어해서 <laughs> 그냥 스램으로 갔고요. 스램 라이벌 들어갔고, 그 다음에 KMC 11단 체인, 그 다음에 sunshine cassette 11단짜리 32T짜리, 그 다음에 CBR crankset까지 하면 1217.62, 1217.62, 1217.62 곱하기, 아까 제가 환율을 보니까 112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기준 환율이. 네, 1120, 136만 3천 원 정도가 나오네요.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추가되는 게 그 타이어 구매하셔야 되고, 페달, 클립 페달이든 평페달이든, 평페달은 저렴하죠. 뭐 구매하셔야 되고, 뭐 자잘하게 조금 더 구매하셔야 될 거, tool들을 이제 조립하시려면 tool들을 하셔야 되는데, 뭐 샵에서 arrange해서 드래곤볼 하실 분들은, 조립하실 분들은 필요 없죠. 네. 그래서 뭐 한 150 정도 예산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재밌는 게 150 정도 들었다. 근데 첼로 케인 S7 그 알루미늄 휠이 160만원, 첼로 케인 S7 105 들어간 네, 사양을 한번 보겠습니다. 프레임 카본, 포크 카본, 네, 풀 카본 프레임이고 시마노 105 들어가 있고, 네, 휠은 뷰엘타 알로이가 들어가 있죠. clincher가. 근데 가성비 면에서 보자면 카본으로 했을 때 136만원이 나왔잖아요. 200불을 빼야겠죠. 1000 곱하기 1120, 112만원. 한 50만원 차이 나는 거네요. 40만원, 뭐 타이어하고 자잘한 것까지 해서 40만원 차이 난다 그러면 40만원 차이다. 뭐 알로이 휠 여기서 160 주고 사셔가지고 카본 휠로 바꾸면 요 200이 되는 거죠. <laughs> 200만원. 아까 이 구성은 알리익스프레스로 하면은 150만원. 105, 풀 105는 아니지만, 그러면 가성비는 그래도 한 20% 30% 저렴한 건데, 중국산 구매하면서, 이름 없는 중국산 구매하면서 한 절반 이상 가격이 차이 나야 가성비 좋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. S7 160. 전 지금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에 첼로 K 정도 그냥 입문용 로드 바이크, 카본 바이크도 괜찮은 것 같고, 카본이 아니어도 알루미늄 입문용도 네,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카본이 타고 싶어서 <laughs> 너는 카본 타는데 왜 우리는 알루미늄 입문 타래? 막 이렇게 하고, 그건 아니고요. 저는 알루미늄 잠깐 저렴한 거 타보다가 그래도 이왕이면 카본 타고 싶어서 카본으로 가긴 했습니다만, 근데 그냥 프레임 카본이고, 뭐 휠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신다 치고, 뭐 첼로 케인 정도 지금 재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160만원이면 조립비, 인건비를, 제가 이 자전거를 조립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을 인건비를 계산하면 <laughs> 한 200이 넘을걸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뭐 보증이라든가 뭐 사후 서비스, 뭐 그 수리에 아니 그러니까 조립에 들어가는 뭐 인건비를 계산해 보면 뭐 이 정도가 가장 가성비가 훨씬 더 좋은 거죠, 첼로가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요 알리 그 뭐 카본 드래곤볼 조립하시는 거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고는 말을 못 하는데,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주의하실 점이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웬만한 셀러들이 가격을 다 올려놓고 기존에 팔던 가격보다 가격을 올리고서는 이거를 할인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꼼수를 쓰고 있는데, 지금 사지 마시고요. 어차피 자전거는 겨울이 비수기잖아요. 겨울에 얘네들 물건 안 팔리면 당연히 가격 내릴 거예요. 블랙 프라이데이 지나고 12월 정도 되면 가격 내리거든요.
12월 달에 그래갖고 구매하셔가지고 느긋하게 12월 말이라든가 1월 초에 오면은 겨울에 이거 조립하시고 봄 되면은 라이딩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해서 간단하게 그냥 블랙 프라이데이 <laughs> 랜선 쇼핑하고, 제가 그냥 이중지출 안하고 알리에서 드래곤볼 하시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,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 소개 간단하게 드렸습니다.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. 겨울에 특히 건강 유의하세요. 감사합니다.